십칠 시 공이 분 아까 매수 대기하고 있었던 이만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천이백팔십팔.
In the corner of the cafe glow, where shadows dance and moments flow, a steaming cup in calming embrace, lost in time, a peaceful space. The bass hums low like a heartbeat slow. Brushes whisper to the rhythm they know. The piano sighs a tender refrain, filling the air sweet like rain. Oh, coffee steam and candlelight, the world melts down in soft delight. Sway with the warmth, hear it play, a tune to drift the cares away.
이 진입 근거 복귀하면은 기술적으로는 백이십 틱 차트 그물망 하단이고, 그리고 오 분 그물망 하단과 인접하고 있으면서 예, RSI 값은 하라, 하단을 수렴하는 구간입니다. 여기서는 고점 급락 후 오십 틱 이상 하락을 했었으며, 오십 틱은 여기서 이제 잘못 표기가 됐는데 오십 포인트입니다. 그럼 틱으로 계산하면은 이백 틱 정도 되는데, 이 대대, 이 여기서는 이제 되돌림을 기대할 수 있는 구간이라서 이 진입이 된 겁니다. 시장 조건은 거래량 급등 후 조정, 조, 저점 반등 시도 구간에 진입을 한 상태입니다. 일 차 목표는 이 둘 삼 일 팔, 일 분 상단 끝 약 백이십 틱. 여기도 포인트가 이제 삼십 틱이 아니고 삼십 포인트입니다. 틱으로 계산하면은 백이십 틱. 이 차 익절 목표는 이만 천삼백이십팔에서 이만 천삼백삼십이, 삼백이십팔. 음,
Calm where dreams softly grow.
지금은 삼백이십 정도가 익절 구간으로 막, 맞는 것 같습니다. 삼백이십팔.
A gentle and uplifting piano piece that captures the warmth and freshness of a spring day. Soft flowing melodies with delicate arranging delight
이 손절 라인은 이만 천이백육십.
The composition shows evoke a sense of renewal, joy, and peaceful reflection.
호, 네, 트리거 조건은 오 분 하단 이탈 및 거래량이 급감시 컷.
Morning in a
현재 판단은 현재가가 매수 구간이 중심에 위치하고 이만 천삼백 부근에서 강한 캔들 반전 확인 시 익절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이만 천이백칠십 이하 음봉 거래량 감소 시 손절 검토. 이만 천이백칠십 이하로 떨어지면은 손절을 검토하고 손절 라인은 이만 천이백육십입니다.
Woke up to whisper of rain, golden sun dancing on the leaves, cool wind brushing through my hair. No need to rush, just breathe in the air. Breathe the mountain in, feel it under skin. Every step is light, every thought begins again. No noise, no race, just sky and grace. I'm alive in this high space.
주문 접수 완료.
Bird song echoing in harmony. Stream below sings soft and free.
주문 접수 완료.
Be still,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Nature's arms open wide.
주문 접수 완료.
손절했습니다.
Breathe the mountain in, let the silence win.
십칠 시 십 분.
Let the weight of the world fall off in the wind. No clock, no chain, just clouds and rain. Here I'm home, no need to explain.
지금은 추세가 완전히 이제 매도 쪽으로 꺾-, 꺾였어요.
Time slows down with every pine. This peace, I swear, feels by design. Path unknown, yet I belong. With every breath, I go strong. Breathe the mountain in, let the day begin. With a soul refreshed, like the air so thin. No need for more, no locked up door. Just the earth, my feet in the sky to explore. So I'll stay a while, let the forest win, and breathe the mountain in.
이 다음 매매 전략은 이만 천이백삼십에서 이만 천이백사십 지지 테스트 확인하고
햇살이 내린 옥상 난간 위에 부드러운 바람이 뿌리를 스치네.
이만 천백팔십에서 이만 천이백 구간 매물대,
하늘 가득해 설레는 기분, 어쩐지 오늘은 좋은 날일 것 같아.
여기가 지금 돌파가 되면은 엄청나게 크게 이제 내려갈 자리가 이제 있습니다.
크게 숨을 들이마시면 어제의 걱정들도 사라질 것 같아.
여기 지금
봄날의 아침 푸른 하늘 아래 상쾌한 바람이 날 감싸 안아. 기분 좋은 햇살 손을 뻗어보면 세상은 조금 더 밝아 보이는 걸. 멀리 보이는 거리 사람들처럼 분주한 하루가 시작되겠지. 하지만 지금은 그저 이 순간을 천천히 느끼고 싶어. 깊이 새기고 싶어. Oh, oh. 어디든 갈 수 있을 것 같은 오늘, 가벼운 발걸음으로 나아가 나가볼까. 봄날의 아침 푸른 하늘 아래 상쾌한 바람이 날 감싸 안아. 기분 좋은 햇살 손을 뻗어보면 세상은 조금 더 밝아 보이는 걸. 새들이 노래하는 이 하늘 아래 내 마음도 날아오를 것 같아. 어디든 무엇이든 괜찮아. 지금 이 순간이 참 행복하니까. 음, 오늘 하루도 찬란하게 봄바람 속에
다시 한번 매매 전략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봄날의 아침 푸른 하늘 아래 상쾌한 바람이 날 감싸 안아. 기분 좋은 햇살 손을 뻗어보면 모든 게 새롭게 빛나고 있어. 오늘 하루도 찬란하게 봄바람 속에 날 맡겨본다.
전략 시나리오는 이 재매수 시점은 이만 천이백육십오, 그래서 이만 천이백칠십 부근 재눌림 발생 시 플러스 양봉 출현, 일계약 재매수 진입 가능, 이만 천삼백 재돌파 거래량 동반 시 단타 매수세 확장 가능성, 이만 천이백오십 재이탈 시 매수 보류하고 재하락을 경계해야 되는 구간입니다. 매도 전략은 이만 천삼백에서 돌파 실패를 하고 음봉 전환, 그리고 이만 천이백팔십에서 이만 천이백팔십오 단기 매도가 가능한 구간이라고 합니다. 단기 여기가 지금 이쪽 선인데 단기 매도.
지금은 retest 자리로서 반등 지속 여부 판가름 구간이고 양봉 두 개 이상 플러스 거래량 동반 시 단기 추세 전환 판단 가능. 실패 시 다시 오 분 백이십 틱 하단 이탈과 하락 확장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